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씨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씨젠이라는 종목은 코로나가 초창기에 이제 발생하면서 코로나 진단키트 그 관련된 회사 중에서 가장 기술력이 뛰어나고, 어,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님한테 그 코로나 초창기에 코로나 진단키트 그 좀 보내줄 수 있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바로 문재인 대통령님이 씨젠에 방문해서 그 현황을 살폈을 정도로 씨젠이라는 회사는 대한민국의 독보적으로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 회사라고 할 수 있고요. 어, 가장 그 대표적인 진단키트 회사고요. 시가총액도 육조 오천억 원으로 코스닥 이 위 종목으로 올라섰기 때문에 이제는 글로벌적으로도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해서 씨젠이라는 회사는 글로벌 상위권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코로나 진단키트를 이제 수출하기 시작하면서 씨젠이라는 회사의 주가는 삼만 원부터 삼십만 원까지 열 배가 올랐었고요. 이제 삼십만 원, 삼십이만 이천 원을 찍고, 어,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실적이 생각보다 좀 덜 나왔다, 이런 시장의 분위기로 인해서 급락 조정을 받고 지금은 이십일선 근처에서 이십오만 원 근처에서 한 달 정도 횡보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볼린저 밴드 그 빨간색 상단과 볼린저 밴드 파란색 하단이 이렇게 수렴된 구간이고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두 수렴된, 어, 골든크로스 아니면 데드크로스 구간인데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데드크로스보다는 골든크로스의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그 이제 코로나가 이 차 팬데믹에 오면서 사실상 코로나가 이제 하반기에는 잡힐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오히려 확진자가 늘어나고 코로나가 이제 내년까지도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면서, 어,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 회사들은 삼, 사분기 매출이 오히려 줄어들기보다는 늘어날 것이다. 이런 시장의, 어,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그렇기 잼-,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 회사 씨젠은 당연히 삼, 사분기에도, 어, 매출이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
지금 사상 최고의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이 분기에 기록했고요. 삼, 사 분기에도 그에 못지않는, 어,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씨젠이라는 회사는 이제 테마주가 아니고 실적 성장주로 발돋움하고 있고요. 지금 가장 개인 투자자분들의 그 매물 저항대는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 구간인데요. 이 이십칠만 원 구간만 뚫은다면 언제든지 씨젠이라는 회사는 주가가 급등 나올 수 있는 지금 그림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제가 만약에 씨젠 주주라면은 지금 절대 매도를 안 할 것 같고요. 저는 음, 삼십만 원까지 들고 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는, 어, 수출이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고 글로벌적으로 그것도 유럽, 미국, 뭐 남미 할 거 없이 모두 이제 글로벌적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고점인 삼십이만 이천 원 그 가격도 저는 삼, 사 분기에 매출과, 어, 실적이 발표되면서 당연히 삼십이만 이천 원 신고가를 뚫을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씨젠 주주라면은 절대 매도할 것 같지 않고 삼십만 원 이하까지 들고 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씨젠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십칠만 원만 저항대만 뚫으면 급등 나올 수 있는 차트고요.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씨젠이란 회사에 악재가 발생할, 어, 모멘텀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씨젠이라는 회사는 앞으로 진단키트 관련해서 코로나도 그렇고 뭐 여러가지 진단키트 관련해서 성장성이 계속 커질 거라고 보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씨젠 주주님들 모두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후원 계좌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